일 번입니다. 직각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예요. 그래서 길이 같다고는 표시가 되어 있어서 각도를 따지면 사십오 도씩 가져갑니다. 이 각도도 표시하면 도움이 되죠. 나머지는 다 길이 에이비가 오 센티미터다 라고 했으니까 음, 이 직각을 끼고 있는 변 중에 얘가 오 센티미터. 그럼 여기도 오 센티미터가 될 거고요. 에이디는 삼 센티미터 달려줬는데 길이 표시 안 돼 있어서 길이를 한번 표시해 볼게요. 에이이는 일 센티미터, 친절하네. 씨디도 사 센티미터라고 나왔습니다. 그럼 이럴 때 비이에이 넓이 물어봤거든. 그래서 요 약간 얇은 멸치같이 생긴 이 넓이를 물어보는 겁니다. 근데 이 넓이에 밑변은 이미 알거든요. 밑변은 일이라고 주어졌어요. 높이만 구하면 되니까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좀 연장선을 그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장선을 그려서 그래서 이렇게 연장선을 좀 그어볼까요? 그 다음에 여기서 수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서 요 두 직각삼각형이 합동이 되는 거죠. 각도를 한번 따져볼 수가 있는데 여기 한번 그려볼게요. 연장선을 그리고 여기서 수선을 한번 내려봤다. 이렇게 하면은 직각삼각형이 나오게 되죠. 우리 직각삼각형에서 작은 예각을 점이라고 하고 좀 큰 예각을 x라고 하면은 점하고 x하고 더해서 구십 되거든. 그럼 여기도 또 평행하게 그었기 때문에 여기 점이고 여기는 x고 그럼 여기가 구십이니까 또 점이 돼서 두 개가 합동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. 여기서 요 길이가 둘 다 다 같기 때문에 빗변의 길이가 같은 직각삼각형인데 나머지 각도 다 같잖아요. 그러니까는 합동이 되겠죠. 두 개가 합동이야. 그래서 높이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옆에서 길이를 따오면은 얘가 삼, 사, 오였으니까 여기도 삼, 사, 오예요. 그럼 높이가 얼마다? 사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. 밑변은 일이었고요. 높이가 사예요. 그럼 이 넓이는 밑변은 일이고 높이는 사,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. 따라서 넓이가 이 되겠습니다. 삼 번입니다.